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다들 전투력 많이 오르셨나요? 저는 어제보다 약 한 1200 정도 올랐더라고요. 솔직히 오르긴 올라도 얼마 안 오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큰 폭으로 올랐고, 또 이 스킬 강화와 스탯 보정이 한몫한 것 같습니다. 전 스킬 강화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 앞으로 스킬 강화로 인해 올릴 수 있는 전투력이 많이 남았죠. 지금 보면 이것도 7강까지는 올려줘야 되고, 고급 스킬도 마찬가지로 최소 7강까지는 올려주면은 일단 여기서 올라가는 전투력이 좀 있을 거고, 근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 스킬로 인해 전투력 상승이 생각보다 높아서 지금 이 거래소에 스킬 기술서들이 소폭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고급 스킬 기술서는 80다이아, 어제는 한 60다이아 선에 거래가 됐던 것 같은데 일단 20다이아로 지금 올랐고, 아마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로 올랐겠죠. 근데 이 워리어 기술사 같은 건 진짜 부럽네요. 10다이아. 진짜 10다이아만 하면은 부담없이 강화를 해볼 텐데, 너무 비싸. 80다이아면은. 강화를 해보려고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워낙 비싸가지고. 지금 8다이아? 이거 한번 8개 구입해가지고 한번 강화해볼까요? 어차피 밀쳐내기 스킬 같은 경우는 어쌔신은 안 쓰는 스킬이긴 한데 그래도 전투력이 올라가니까 이거 한번 10개 구입해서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올라가라. 지금 제가 전투력이 몇이죠? 지금 전투력이 지금 24,509, 일단 509고, 아씨, 이 너무 안돼. 5강에서 7강 가는 것도 강화가 너무 안됩니다 이거. 진짜 설마 10번 중에 한 번은 뜨겠지. 제발 떠라. 자, 떴고요. 네, 전투력 2 오르네요. 2. 이게 고급 스킬과 희귀 스킬에 따라 달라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일반 스킬 같은 경우는 전투력이 2가 오릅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네요. 그리고 이 영웅 날 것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 후에도 별다를 게 없네요. 이 치명타 확률 1%가 늘어난 거, 이거 말고는 없는데 전투력도 딱 그만큼 더 올랐고, 전투력 영향에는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일단 희귀 날 것에서 영웅 날 것으로 바꾸면 전투력 116, 기존에는 90 몇이었나? 96 정도 올랐던 것 같은데 뭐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탈 것과 날 것에서 전투력 상승을 기대해 봤는데 기대가 커서 그런지 실망도 크네요. 아마도 이 1200 정도 지금 제가 전투력 오른 거는 이 스탯 보상으로 인한 전투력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고, 하지만 현재 다들 전투력이 올랐다고 해서 평소 사냥하던 곳이 더 잘 돌아간다고 하는 건 없습니다. 그냥 숨겨진 전투력을 찾은 것 뿐이지 뭐 사냥하는 건 똑같아요. 한마디로 그냥 뻥투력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전투력 2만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2만 투력 달성과 함께 7층 입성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뻥투력이라고 할지라도 일단 전투력이 많이 오르니까 기분은 좋네요. 저도 현재 24,500 정도의 지금 전투력이라 마력 컬렉션 전부 완성하고 나면 대충 한 25,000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70레벨까지 찍고 영웅 탈것까지 받으면 26,000 이상, 한 26,500 뭐 그 정도까지는 전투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기다렸던 건 당연히 스킬인데, 어쌔신 스킬 같은 경우는 한번 볼게요. 이 단검 투척, 공격력 300%에 쿨 타임 30초라 뭐 자살을 돌렸을 때 약점 찌르기보다는 조금 효율적이지 못할 것 같고, 또 근접 캐릭인데 속박과 이동 속도 줄여봐야 의미가 없죠. 이건 그냥 PVP를 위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 PVP 시 도망가는 적을 붙잡는 용도로 만들어진 스킬인데 뭐 전투를 하는 분들에겐 어떻게 쓰냐에 따라 효율적인 스킬일 수도 있겠네요. 이번 전투력 상승으로 인해 또 한 가지 득을 본 게 있죠. 바로 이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이 저렙이어도 빠르게 지하감옥 7층 입성을 하여 폭풍 레벨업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제 전투력 기준 부캐릭 40레벨이면은 2만 투력이 나오기 때문에 40레벨부터 리세하는 파티 구해서 7층에서 시간을 보낸다면 빠르게 50레벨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70레벨까지는 본캐릭만 집중적으로 키우고 리세마라는 당분간 쉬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50 리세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겨서 또 손가락이 근질근질하네요. 저는 그래도 리세마라를 통해 이 영웅 날 것을 얻었으니까 그래도 성공적인 리세였죠. 한번 성공을 맛보니까 다음에도 왠지 나올 것 같은 기분? 아마 이 첫 번째 리세 합성에 실패를 했다면 다음에도 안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리세 하는 걸 망설였겠죠. 일단 이 본캐릭 돌릴 거 전부 다 돌아주고 남는 시간에 설렁설렁 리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생성 제한이 잠깐 풀렸었는데 다들 성공하셨나요? 저는 업데이트 끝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성공을 했습니다. 현재 소서리스를 선택해서 키워주고 있고, 어차피 부계정은 미드가르드 보스와 그리고 또 지하 감옥에서 다이아 수급용이라 아크를 할지 아니면 다크를 할지 굉장히 고민 중에 있는데, 이게 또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려니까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본캐릭에 있는 다이아를 넘겨서 어느 정도는 투자를 해줘서 기본적인 세팅이라도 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한 1500 다이아가 얼마 없네요. 어차피 부계정에 조금 투자해줘도 결국 나중에 더 많은 다이아를 수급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자해주는 건 맞는 거겠죠. 그래도 확실히 오딘에서 가장 이쁜 캐릭인 소서리스를 하니까 보는 맛은 있습니다. 굉장히 이뻐요. 자, 그럼 오늘도 역시나 마력 세트 강화와 함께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력의 정수는 하나도 없고, 지금 어떤 게 있죠? 지금 현재 4개 완성을 했는데, 이제 이거 해주면 되나? 다른 거 없나? 이거 하면 되겠네요. 이거 지금 이거 2개 남았으니까 장갑 제작을 해가지고 한번 7강 띄워보도록 할게요. 장갑. 와, 장갑 하나도 없어, 매물이. 자, 정수 45.6. 너무 많고, 15개, 15개 700 다이아. 10개. 아씨, 비싼데. 15개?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 사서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풀이 있나? 장갑. 마력의 장갑 6개, 6개가 최고고, 아마풀 좀 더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아마풀 왜 이렇게 올랐어, 시세? 너무 많이 올랐는데? 재료값이 왜 이렇게 갑자기 올랐죠? 원래 0.3 다이아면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 재료값이. 이거 사기엔 좀 아까운데. 지금 현재 있는 것만 강화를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저거 다 사기엔 좀 아까워서 일단 있는 거로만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 6개. 6개는 왠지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 대성공 하나 떴고, 이거 팔아야 되나? 지금 장갑 매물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거 꽤 비싸게 팔릴 것 같은데 그냥 강화할게요. 자, 6개 강화. 솔직히 안 나올 것 같아요. 최소 10개는 강화를 해야 그나마 좀 하나 뜰 확률이 높은데, 근데 지금 아마풀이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조금 더 아마풀은 저렴해지면은 구입을 하고, 일단 그냥 6개만 바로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하나만 떠라 진짜. 욕심 안 부릴게. 하나만. 제발. 제발 하나만. 아씨, 큰일났다 씨. 아, 6강 하나 떴어. 이런다니까. 이 강화는 최소 10개에서 15개는 이렇게 한 7강 도전을 해야 그나마 한 개, 두 개 뜨니까. 아, 너무 아쉽다. 아, 괜히 강화했어. 아, 아쉽네요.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